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장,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을 다 봐야 되는데, 예, 저희가 시간을 고려해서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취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계속되는 한파 속에서 한파의 그 차가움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더 그 뜨거움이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더 항상 이렇게 일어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창세기를 읽어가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무엇을 보시면서 읽어가시고 계시는지요? 그리고 창세기에서 무엇을 말씀하시려고 하는지 생각해 보시면서 읽고, 읽고 있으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창세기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와 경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그 원역사에 대하여 이제 기록해 놓았고, 십이 장부터는 족장사로 이렇게 들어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통하여서 언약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그 부분을 개인적인 차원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구성되는 것과 아울러서 보다 크고 깊게는 어떻게 그 족장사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형성되고 존재하게 되는지, 생겨나게 됐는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익히 보아왔듯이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이렇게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떠난 그런 아브라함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삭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한 그런 의지를 강조하는 것을 보게 되죠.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주어진 이삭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삼십칠 장부터 이제 보게 되는 그 야곱에 대하여 이렇게 나오는 내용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의 나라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기로 한 그 언약의 통하, 언약을 통하여서 주시기로 한 그 나라의 유업을 받는 야곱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선택, 무조건적인 그 선택을 보게 되는 것이죠. 야곱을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될 때 이삭과 이스마엘의 예를 통하여서 볼 수 있는 배다른 형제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택한 것을 보게 되는 것을 저희가 보지만, 그것과는 또 다르게 이 야곱과 에서의 예를 통하여서는 한 배에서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 야곱을 선택하는 것을 인간적으로 보게 되면 보다 더 인간적으로 에서가 에서에게 조금 더 점수를 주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적으로 야곱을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통하여서는 저희가 하나님의 그 무조건적인 어떤 그런 사랑을 통한 선택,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 이런 것을 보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히브리, 히브리 민족의 시작을 이끌어 가시는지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 이후에 야곱의 열두 아들들이 그 언약의 씨로서, 언약의 씨로서 선택을 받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 열두 아들이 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의 족장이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저희가 이제 어저께 보았던 삼십칠 장 이 절에서 보게 되는 것처럼 야곱의 족보에 대하여 어, 시작하면서 어, 궁금증을 가지셨을 수도 있겠지만 야곱의 족보에 대하여 얘기를 하면서 야곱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얘기로 바로 들어가게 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요셉에 대한 얘기가 바로 등장하게 되죠. 어, 그것은 열두 명의 야곱의 자녀 중에서 요셉의 희생으로 이스라엘의 이제 구원을 받게 되는 그런 대표를, 대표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게 될 수, 어, 보여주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요셉이 등장함으로 인하여서 어, 형들로부터 미움을 받아서 이집트로 팔려가게 되고, 어, 삼십칠 장 말미에 있는 것처럼 이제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이하게 삼십팔 장에는 요셉의 얘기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유다의 얘기가 끼어 들어가 있고요. 오늘 읽은 이제 삼십구 장을 보시면 다시 삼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요셉의 이야기로 이어지는 것들을 보겠, 뭐, 보기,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도 하나님의 그 선택에 대한 어떠한 그 경륜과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형들에게 의해서 팔려서 이집트로 팔려가게 되고 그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간 그런 요셉을 보게 되는 것인데, 오늘 말씀을 읽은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요셉의 인생이 형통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읽지 않은 부분에 있어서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게 되고 성적인 유혹을 받게 되고 그것을 거절하고 주인에 대한 보디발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에 대하여 신실하게 행하여서 그 유혹을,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함으로써 또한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억울하게 이제 왕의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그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되는 그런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삼십구 장 말미에 가면 간수장으로부터 신임을 받게 된 그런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형통이란 무엇인가? 형통이란 단어가 삼십구 장 이 절, 삼 절, 그리고 이십삼 절, 이십삼 절에 이렇게 여러 번 나오는데요. 요셉이 형통함을 받게 되는 것, 그것이 무엇인가를 저희가 보게 되는데, 그 요셉의 형통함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여호와의 임재하심에 대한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요셉의 그 사-, 현재적인 상황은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형통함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가 기억하셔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해서 우리가 인생에서 고난이 없어지거나 고난에서 배제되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얼마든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도 고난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받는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통하여서 형통하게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되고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실 때 저희가 기억하여야 될 것은 신앙적이고 도덕적인 그런 책임에 대하여 인식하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야곱의, 아, 요셉의 예를 통하여서 보시는 것처럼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하더라도 요셉은 주인에 대한 믿음, 신뢰와 아울러서 하나님을, 더 크게는 하나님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에 대하여 거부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신앙적이고 도덕적인 책임을 이렇게 이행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말씀에 읽은 부분에서 보았듯이 하나님의 임재를 통하여서 자신만 복을 받을, 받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그 분복이 나누어지는 것을 보게 되죠. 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clears throat> 구 절에 아, 아, 오 절, 오 절에 보시는 것처럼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을 받게 되는 것을 음, 그 믿지 않는 자들마저도 어, 깨닫게 되는 것을 삼 절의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되죠. 말미에 보시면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보았다라는 것은 그냥 본 것이 아니라 깊게 깨달아 알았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복 주심에 대하여 알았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그런 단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성도로 한평생 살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고, 또한 주님으로부터 그 받아 누리는 그 복이 자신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까지도 이렇게 깨달아 알게 전달되는 그런 성도님들의 귀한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어, 저희가 이제 요셉을 보면서 우리가 요셉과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어떤 기도를 하시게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 기도를 하게 된다면 빨리 감옥에서 나가게 해달라라든지, 어, 받게 된 누명을 빨리 벗게 해달라든지 이렇게 억울함을 호소하거나 풀어달라라는 그런 간청의 기도를 하는 수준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요셉을 통하여서 보게 될 때 요셉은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요셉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자신의 삶이 형통하게 된다, 형통하게 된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 상황이 어떠하든지 성실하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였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대한 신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랬기 때문에 요셉이 앞으로 이집트의 총리가, 총리가 되어서 다스릴 때 필요한 그런 자질들을 갖출 수 있었다라는 것을 이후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보게 되죠. 열일곱 살에, 열일곱 살에 형들에 의해서 팔려서 노예로 잡혀갔고요. 서른 살에 이집트의 총리가 되는 그런 요셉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준비할 수 있었을 그런 시간적 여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음, 야곱의 자손의 대표자로서 세워가시고 또한 이스라엘을 구할 자로 대표자로서 요셉을 세워가기 위하여서 어, 이렇게 고난을 받게 하시고 또한 보디발의 집에서 귀족의 생활을 통하여 어, 배우게 되고 또한 가정총무를 통하여서 사무와 행정을 배우게 하면서 그리고 모함을 통하여 감옥에 갇히게 되므로 억울한 일에 대하여 공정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는 시각과 지혜를 배우게 하심으로 해서 그리고 감옥에서도 또한 사무와 행정을 배우게 함으로써 앞으로 국가를 치리해 나갈 때 필요한 소양과 업무 능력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배우게 하시고 준비시켰다라는 하나님의 배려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요셉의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함께 믿음의 인내로 나아갔기 때문에, 나아갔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 이렇게 이제 우리가 유혹과 미도, 미혹을 받을 때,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유혹과 미혹을 받을 때 음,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을 생각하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제 보디발의 아내가 동침하자 칠 절에 나오는 것처럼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이렇게 유혹할 때 또한 거절할 수 있어야 되고 그 거절을 통하여 요셉이 참소를 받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가 직장 생활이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세상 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을 보기보다는 그 사람의 손에 잡혀있는 힘에 의하여 좌우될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여기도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사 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그의 손에 위탁하니 이렇게 손이라는 표현을 통하여 그 사람의 능력을 상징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능력, 가정총무의 능력을 보디발의 아내를 통하여서 이제 망실되게 하는 그런 부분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그 뺏기는 부분이 옷이라는 것으로서 표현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과 십팔 절 이렇게 보시면 그 옷을 잡고 이렇게 표현되는 것처럼 옷이 그 권세를 상징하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이 주셨던 그 능력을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통하여 뺏기게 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다시 그 옷을 존귀하게 입히신 그런 내용을 저희가 이제 보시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유혹과 미혹을 받을 때 성도로서 우리가 생각하여야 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잊지 말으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또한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것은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유혹을 받을 때 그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이 단회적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사탄이 믿는 자를 쓰러뜨릴 때 그 궤계가 정말 간교하고 간악하다라는 것을, 그리고 또한 집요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십 절에 나오는 것처럼 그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탄이 믿는 자를 쓰러뜨리기 위한 그 집요함이라는 것, 그것이 얼마나 정말 질긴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유혹과 미혹이 있을 때 자기를 절제하고 미혹의 자리를 피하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참 그때는 이렇게 지혜로웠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좀 더 잘 드러났을 것이다 라는 아쉬움이 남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아울러서 이렇게 그 지혜로움을 발휘하지 못했을 때 결국 죄를 짓게 될 때 죄의 결과는 저희가 잘 알듯이 에덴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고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처럼 정말 저희가 죄를 지을 때 저희 양심을 통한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극심이, 극심하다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죄를 짓는 자리 이런 데는 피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고요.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을 생각하여서 그 죄 짓는 자리를 피하게 되면, 됨으로써 받게 되는 불이익이 분명히 사회생활 속에서는 있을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모함을 받아 극심한 고통을 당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그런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요셉처럼 말이죠. 그렇더라도, 그렇더라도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성숙시키기 위한 것임을 아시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요셉이 부정한 여인에게 유혹당하고 이를 이겨내면서 이렇게 하나님을 따라가는 이런 사건은 요셉 개인에 국한되어 있는 개인의 사건이 아니라 구속사적인 측면에서 보면 요셉은 작게는 야곱을, 야곱의 가정을 대표하는 그런 자이다. 그래서 삼십칠 장 이 절에 요셉의 족보는 이러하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요셉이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또한 더 크게는 모든 믿는 자들의 대표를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요셉을 통하여서 이제 기근에서부터 구원받게 되는 그런 것들을 통하여 그 대표성을 보게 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하게 될 것이고요. 요셉이 승리한 것은 이스라엘의 승리이고 모든 믿는 자들의 승리인 것을 이렇게 대변해 주는 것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이 요셉의 승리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와 사탄의 싸움의 모형이기도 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승리는 결국 모든 믿는 자들의 승리가 되는 것을 이렇게 상징해주고 모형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하게 해주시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제 말씀 일기로 읽어야 되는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은 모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언약의 우산, 언약의 약속 안에서 이루어져 가는 사건임을 확인하게 해주시는 것이죠. 저희가 삼십팔 장에 나오는 유다의 예는 시간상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오늘 읽은 삼십구 장의 요셉 이야기, 예, 역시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어떻게 언약을 지켜나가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아, 저희가 이제 기억하셔야 될 것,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것은 이전까지는 이 야곱을 통한 열두 아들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되기 전까지는, 편입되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선택의 지침이 무엇이었냐면 언약의, 언약의 씨로서 그 후사가 되느냐 안 되느냐를 선택의 기준으로 잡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볼 때, 아, 누가 언약의 씨인가 아닌가에 의해서 선택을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야곱 이후에는, 야곱 이후에는 열두 명의 자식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됨으로 해서 그 안에서 선택될 때는 그 언약의 씨가 되느냐 아니냐에 따른 선택이 아니라 누가 더 대표성을 띠느냐에 의하여 그 선택을 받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백성장, 백성 중에서 탁월한 자, 뛰어난 자가 이제 선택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자녀들 중에서 장자라는 과정을 소개하는 것이 이제 삼십칠 장 이 절에 시작되는 것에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사십팔 장에 가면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야곱으로부터 축복을 받을 때 두 분깃을 가지는 것을 통하여서 아, 요셉이 장자권이 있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역대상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보면 왕권은 유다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장자권은 요셉 지파에게 있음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특별하게 높이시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그 가운데서 맏아들이 되게 하는 그런 인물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야곱의 장자는 루벤이지만 루벤이 빌하와 야곱의 첩인 빌하와 통간함으로써 그 장자권을 잃게 됐다라는 것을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대표성을 띠는 장자권을 요셉에게 주는 것을 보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왕권은 유다에게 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삼십팔 장 그 왕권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여주시는 말씀이고요. 삼십구 장은 요셉이 어떻게 이제 그 장자권을 받은 자로서 형성되어 가는지, 그 고난과 고통을 받게 됨으로써 왜 장자권이 요셉에게 있는지를 보여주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에 내려왔을 때, 그리고 그 고통을 당하는 것에 대하여, 그리고 다시 유다 땅이 기근으로 통하여 형들이 식량을 구하러 왔을 때 만남을 통해서 결국에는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게 될 때 그동안 받은 그 형들에게 팔려서 받은 그 고생이 형들 탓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 받은 고생이 요셉이 고백함에 의해서 하나님의 목적이 있어서 자기를 먼저 보내셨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십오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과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내 형제들을 살리기 위해 먼저 보내셔서 많은 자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요셉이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요셉은 자기가 겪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현, 신약을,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현대의 우리에게는 이 요셉의 생애가 무엇을 가르쳐 주냐 하면은 하나님의 교회에서 높임을 받는 자의 역할이 무엇인가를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형제들을 살리는 역할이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분정해 주신 그 역할이었다라는 것이죠. 많은 희생과 고통을 당하면서 다른 사람을 섬기게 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요셉의 희생과 헌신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후에 애굽 땅에서 창대케 되는 그 기틀을 마련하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저희에게 이 요셉의 인생이 가르쳐 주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높아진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를 알려준다라는 것이죠. 즉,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의 족보에 요셉이 제일 먼저 등장하게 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셉을 통하여 한 가족 그리고 민족을 구원해 가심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로 저희에게 이렇게 주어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가장 큰 섬김을 보여주신 주님을 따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시는데 힘쓰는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또한 교역자, 당회, 중직자분들이 교회를 섬겨가실 때 이렇게 요셉의 헌신과 주님께서 자신을 희생해 주신 그런 큰 섬김을 잘 보고 배워서 그것을 잘 따라가는 그런 따, 아, 교회, 교역자, 당회, 중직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배우면서도 요셉을 보면서 형통한 복을 받을 것에만 집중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영적 이스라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심을 감사하며 저희에게 주어지는 영적 전투를 믿음으로 잘 이겨내게 하시고 훈련을 잘 받아 잘 조련된 영적 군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형통의 복을 누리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에 시련이 있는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돌보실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인 것을 믿습니다. 인생의 시련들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만을 더욱 신뢰하도록 하시고 하나님께만 의지하는 성숙한 성도, 주신 약속에 충성스러운 믿음으로 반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함인 것을 믿습니다. 바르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도 섬김의 도를 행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로 세워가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 한 소망의 한 소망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를 위하여 말씀을 전하시는 김지훈 담임 목사님을 능력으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이루는 연약한 지체들을 돌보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힘을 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신뢰합니다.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순종의 삶으로 섬김의, 섬김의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